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12월 10일 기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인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겁재와 비견운에 해당하여 형제 자매나 지인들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집안을 확장하거나 국회의원에 당선될 수 있습니다. 겁재와 편관운에 해당하여 합의됨으로 사업을 성공할 수 있고 매사 두 번 반복하며 살 수 있습니다. 겁재와 편재운에 종업원이나 친지나 지인 중 여자의 도움으로 또는 부친의 도움으로 성공하며 투기죄를 취득하거나 편재인 학비 보조금이나 의연금이나 지원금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여자를 후원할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겁재운에 부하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할 수 있고 인해지지가 합의됨으로 승진이나 시험에서 합격할 수 있고 경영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편관 역마살 운에 외교관으로 출세하거나 해외 근무로 공과를 세우는 운입니다. 편재 역마살 운에 바쁘게 움직여야 하고 돈 버는 수완이 좋으며 신출 귀몰하여 해외에서 성공할 수 있고 수출입과 인연이 있으며 국제결혼하는 운입니다. 축제하기 위하여 이동이 빈번하고 재물복이 약하나 부부는 유정합니다. 역마살 운에 구속된 사람이 석방될 수 있고 사업가나 기자나 운수업자나 근로자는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고 지출이 늘고 봉사하는 기회가 많습니다. 역마가 합을 하면 영전하거나 승진하거나 이사하거나 해외 출장을 가는 운입니다. 불운하면 겁재와 비견운에 사업을 실패하여 시모와 불화하고 시모의 질병이나 부친의 사별이나 병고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생가를 떠나고 가족이 많으니 분한 일이 많고 겁재와 편관운에 천재지변의 재난과 고통을 겪을 수 있고 남편이나 시숙의 모략으로 배신을 당하거나 명예손상이나 관형을 당할 수 있고 남편의 질병이나 상해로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월주 편재는 타인으로 인하여 손해를 보고 육친 사이 관계가 나쁘고 재산 분쟁을 할 수 있고 이성 문제로 손해를 봅니다. 겁재운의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악화되어 부도날 수 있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인해지지가 형살이 되므로 부모를 일찍 여울 수 있고 소아마비를 겪을 수 있고 이별할 수 있고 퇴직하거나 부부 불화하거나 관재구설을 겪을 수 있고 여자는 낙태나 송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물에 불륜, 간통, 변태 성욕을 조심해야 하고 자궁염이나 당뇨, 혈압을 조심해야 하고 수재와 풍파와 한파 및 침수를 대비해야 하는 운입니다. 비견 역마살 운에 남자 형제나 본인이 자수성가하거나 일찍 고향을 떠나고 늦게 결혼하고 감정 기복이 심하며 부하내동하기 쉽습니다. 겁재 역마살 운에 여자 자매나 본인이 타향이나 외국에서 고생할 수 있고 인격이 떨어지는 운입니다. 편관 역마살 운에 한 군데 정착을 못하고 항상 불안하고 명예욕과 자존심과 과시욕으로 망할 수 있으며 인격이 떨어지는 운입니다. 역마살 운의 뜻은 웅대하나 고향을 떠나고 교통사고의 위험이 있고 어릴 때는 학업이 어렵고 노년에는 질병이나 신경통 또는 중풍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역마살운의 한 가지 일에 전념해야 성공할 수 있고 걱정이 많아서 노파심으로 잔소리가 심하고 고독을 두려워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육친이나 친우와 나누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